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하면서 원성취 목요일 부처님은 무곡성 주황 법회승의 유의신통 약사여래불 과거 칠불은 다섯 번째 부처님 구나함 모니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목요일 부처님 지구력이 강해져서 사업의 성공 확률이 높아지고 재산이 꾸준히 불어나는 등 대기만성하는 노력으로 인복과 인덕을 얻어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나모 붓다야 나모 달마야 나모 싱가야 나모 구나함 모니 붓다 타타가타야 아르하테 삼먁삼붓다야 옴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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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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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바야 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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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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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마인 바야 나모 나마 가나가모니 아 이다타타 다이 아라하테 삼먁삼붓다야 사전투 만다라 바라 스바하 나모 붓다야 나모 달마야 나모 싱가야 나모 구나옴 무니 붓다 타타가타야 아라테 삼먁삼붓다야 옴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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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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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바야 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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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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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마바야 나모 나마 가나가모니 이다타 가다이 아라하테 삼먁삼붓다야 사전투 만다라 바라스바 나모 붓다야 나모 달마야 나모 싱가야 나모 구나모니 붓다 타타가타야 아르하테 삼먁삼붓다야 옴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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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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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바야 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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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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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마바야 나모 나마 가나가모니 이다타 가다이 아라하테 삼먁삼붓다야 사전투 만다라 바라스바 나모 붓다야 나모 달마야 나모 싱가야 나모 구마하모니 붓다 타타가타야 아르하테 삼먁삼붓다야 옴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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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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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바야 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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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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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마바야 나모 나마 가나가모니 이다 탓가다이아라 대삼야 삼부타야 사장트 만다라 바라스바 나모 붓다야 나모 달마야 나모 싱가야 나모 구나모니 붓다 타타가타야 아르하테 삼야삼부타야 옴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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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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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바야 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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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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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마바야 나모 나마 가나 가모니 이다 타가다이 아라테 삼야삼부타야 사전투 바라스바. 나모 부다야 나모 달마야 나모 생가야 나모 구나 무니 부타 타타가타야 아르아테 삼야삼부타야 옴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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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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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바야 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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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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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마바야 나모 나마 가나 가모니 이따 타가다야라 대삼야삼부타야 사전투 만다라 바라스바. 나모 부타야 나모 달마야 나모 생가야 나모 구나 모니 부타 타타가타야 아르아테 삼야삼부타야 옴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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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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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바야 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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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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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마바야 나모 나마 가나 가모니 이타타카타이 아라테 삼야삼부타야 사전투 만다라 바라스바. 나모 부타야 나모 달마야 나모 생가야 나모 구나 모니 부타타타가타야 아르아테 삼야삼부타야 옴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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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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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바야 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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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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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마바야 <clears throat> 나모 나마 가나 가모니 이다 타카타이 아라테 삼야삼부타야 사전투 만다라 바라스바. 나모 부타야 나모 달마야 나모 생가야 나모 구나 무니 부타 타타가타야 아르아테 삼야삼부타야 옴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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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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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바야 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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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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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마바야 나모 나마가 나가무니 이다 타카타야라 대삼야삼부타야 사전투 만다라 바라스바. <clears throat> 나모 부타야 나모 달마야 나모 생가야 나모 구나 모니 부타 타타가타야 아라테 삼야삼부타야 옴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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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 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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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바야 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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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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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마바야 나모 나바가 나가모니 이타타타카 이아라테 삼야삼부타야 사전투 만다라 바라 스바하. 목요일 부처님 법회승의 유의신통 약사여래불 자라자라자라. 부처님 감사합니다. 자유자재 빛나는 부처가 되고 행복한 부자가 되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